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이번에 또 찾아왔다. 어, 작년에 왔던 각설이 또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선생님들 첫 부로 오십 레벨 밑, 밑만 설명을 할게요. 오십 레벨 위는 어, 저도 아직 어, 드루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그러다 보니까 오십 레벨 이후 세팅은 제 캐릭터도 아직 안 해봤기 때문에 오십 대, 오십 레벨 밑에 이제 초반에 드루 시작하시는 분들 그나마 조금 편하게 하시라고 어, 잘은 모르지만 제가 했, 했을 때 가장 좀 편하게 했던 방법 추천드리려고 선생님한테 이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초반 같은 경우는 일단 개인적으로는 이 폭풍강타라는 친구, 이 친구가 훨씬 낫더라고요. 뭐 추천하시기를 뭐 칼날, 바람 칼날 뭐 이거를 추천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이 폭풍강타로 하는 게 훨씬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어, 여정 이 장을 깨기 전까지는 이 충격파란 위상을 못 써요. 충격파란 위상을 못 쓰기 때문에 어, 좀 붙어서 해야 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스킬만 먼저 대충 설명을 드릴게요. 스킬 같은 경우는 처음에 폭풍강타로 시작을 해서 이제 충파를 찍고, 그 다음에 뭐 대지방벽이랑 질주 찍고, 그 다음에 덩굴, 맹독덩굴 찍고, 어, 맹독덩굴을 찍고, 그 다음에 어, 어, 표현은 안 찍구나. 죄송합니다. 표, 어, 표, 표, 그래, 표 찍구나. 어, 표 하나 찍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짓밟기 하나 찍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필요할 때 위에 있는 뭐 첩부라든지 아니면 맹독덩굴, 어, 라인을 찍으면서, 어, 조금, 어, 레벨업을 하시면 좋아요. 어, 그래서 오십 레벨 밑에 저 같은 경우는, 어, 현재 세팅으로 이제 스킬을 불러드리면, 칼날바람을, 어, 이렇게 취약 거는 형태로 걸어주고, 일단 칼날바람, 그 다음에 강화된, 강화된 칼날 당연히 찍어야겠죠? 억센 바람 칼날을 찍어요. 어, 요렇게 찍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찍고, 폭풍강타 같은 경우는 초반에 효율이 훨씬 좋아요. 그래서 폭풍강타도 이제 사나운 폭풍으로 찍었었고, 그리고 여기 있는 야생의 정수 하나 찍고, 이제 양쪽에 풍요랑, 어, 야생의 충동 이제 삼 스택씩 둘 다 줬고, 그 다음에 첩부는 다 찍었고, 그 다음에 저 태초의 저 부수기 공격력 이십 퍼센트 감소, 그리고 포식의 본능이라고 근거리 있는 적 상태로, 어, 극대확률 육 퍼센트 올려주고, 그 다음에 대지방벽 찍고, 강화된 대지방벽에다가 이제 보강 얻으려고 보강 쪽을 찍었거든요. 뭐 이쪽 찍는 분들도 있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보강 올리는 게 좀 좋아서, 어, 대지방벽 쪽 찍었고, 그 다음에 쇠약의 포효 한 스택 주고, 그 다음에 강화된 쇠약의 포효, 그 다음에 보존의 쇠약의 포효 해서 또, 어, 회복하기 위해서 찍었고, 그 다음에 맹독동굴이 생각보다 되게 세요. 어, 그래서 맹독동굴에 스탯을 다 주고, 강화된 맹독동굴에다가 이제 진행 중인 중독 지속시간 삼 초 증가합니다. 어, 그리고 명료를 찍었고, 그 다음에 짓밟기 하나 찍었고, 강화된 짓밟기, 그 다음에 영역 얻는, 어, 짓밟기를 쓰면 영역. 영역이 초반에 엄청 많이 부족할 거예요. 그래서 야생의 짓밟기를 찍고, 그 다음에 분열하는 대지, 대비책, 어, 바위 경비병, 그 다음에 반항 두 개, 그 다음에 생명의 순환 한 개, 그 다음에 공명 세 개, 그 다음에 빠른 저-, 변신. 어. 지금 이 트리 같은 경우는 폭풍 스킬 한번 쓰고 첩부 쓰고, 폭풍 스킬 한번 쓰고 첩부 쓰고, 이런 식으로 해서 돌아가는 트리예요. 그래서 초반에는 아무튼, 어, 폭풍 강타를 쓰면 좋다. 그리고 여정 이 장까지 선생님들 충격파 위상, 어, 이 친구 있죠. 충격파 목, 충격파 위상. 이 친구를 못 얻거든요. 못 얻기 때문에 그 전에, 어, 쓰면 좀 좋은 게 이 공포스러운 곰, 어, 첩부수기를 돼지 스킬로 취급하는 이, 이 친구를 쓰면서 진행을 하시면 그나마 조금 더 사냥하기 수월하니까, 어, 이거를 조금 얻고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바로 이제 스킬은 여기 정도 하고, 어, 위상을 대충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힘의 전서에서 좀 챙겨야 되는 위상을, 음, 전설을 보면 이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이 반격의 위상, 어, 반격의 위상이라고 메마른 평원 바닷가 내리막, 어, 완료시 주는 이 반격의 위상, 이 친구, 일단 이 친구랑, 어, 이 친구는 거의 무조건 파밍해 놓으시면 좋, 좋고요. 그리고 공포스러운 곰의 위상, 이거는 첫 부식이 나오기 전에 먼저 먹어두시면 그 후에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위상이니까 공포스러운 곰의 위상, 그 다음에 반격의 위상, 이거 위상 두 개는 얻어놓으시면 좀 선생님들이 게임할 때 많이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는 공포스러운 곰의 위상이랑, 어, 반격의 위상 두 개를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자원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어스름을 사스름을 먹었기 때문에 한 개짜리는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지만, 어, 어스름 위상 뭐 얻어놓으면 나쁘진 않을 수도 있다 라는 점. 그리고 아까 전에 음, 이러면 좀 말이 어려워질 수 있는데, 이 처부시가 대지기술로, 어, 되는 이 공포스러운 곰의 위상, 이걸 쓰고 있잖아요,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보조에 있는, 어, 스코스글렌에 있는 속삭이는 나무를 완료시 해제가 돼요. 이 친구를 먹어두면 좀 좋아요. 어.
그리고 이 모래수렁, 어, 지금 여기 제가 이 모래수렁 이것도 파밍을 해놓으면 좋은데, 어, 이거 같은 경우 이제 핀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어, 이렇게 핀 찍으면, 이렇게 핀을 찍으면 어디에 있는 던전인지 이렇게 나와요. 어디에 있는 던전인지 나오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수집품 들어가서 힘의 전서 들어가서 내가 원하는 위상을 이제 클릭을 해서, 어, 이렇게 핀을 찍어서 가주시면 좀 좋습니다. 검은, 검달은 뭐 여기 있겠네요. 어, 부가적으로 뭐 검달이라든지 이런 위상 같은 경우는 저는 사용을 안 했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음, 생각보다 초반 구간에, 어, 미지의 수정이라든지 아니면, 어, 각종 뭐 꽈리라든지 뭐 그런 자원들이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목걸이에, 어, 쳐부시기 위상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반지라든지, 음, 이런 데 조금 오래 쓸 것 같은 친구들 있죠. 이런 친구들한테 뭐 보강 피해 뭐 이런 좀 좋은 거 나왔을 때 붙여줬고요. 어. 그리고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이제 전설 먹다 보면 깨진 돌이라고 군중제어의 영향을 받은 적에게 대지 피해를 주는, 어, 이 친구도 좋은 위상이에요. 그래서, 음, 일단 기본적으로 선생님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뭐다? 충격파 위상, 그 다음에 보강, 이거 두 개는 선생님들 거의 무조건 챙겨야 돼요. 첫 부시기를 할 때. 어, 두 개는 거의 무조건 챙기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조금 사냥을 수월하게 하고 싶다. 어, 그러면 이제 처부시기, 처부시기가 대지기술로 취급되는, 어, 공포스러운 곰 위상, 이거를 그냥 아무 때나 껴주시면 돼요. 어, 공격 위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쓰고 있다. 그러면 이 탄도학, 어, 보강 효과가 있을 때 대지기술 등급이 올라가는 이 탄도학, 아까 전에 그 위상 있죠? 거기 가서 위상 파밍하셔서 쓰시면 좀 좋아요. 그리고 어스름을 만약에 선생님들 저처럼 이렇게 운이 좋게 엄청 먹었다 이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모래수렁 있죠? 어, 모래수렁을 쓰면 이 처부시기가, 어, 이 공포스러운 곰을 써서 대지기술이 됐기 때문에 이 모래수렁 효과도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군중 제어 감속 효과를 걸죠. 감속 효과를 해서 자원을 채우기 때문에 어스름까지 이렇게 써주면 좀 좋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당연히 뭐 불복을 쓰면 좋고, 어, 불복을 안 써도 그렇게 크게 상관없지만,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대지방벽이 육 초 동안 증가하는 뭐 이것도 쓰고 하고 있긴 한데, 일단 뭐 방어구 관련해서는 지금 하드코어를 설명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중점적으로 설명은 안 드리고, 선생님들은 이 영상이 끝날 때 아, 처부시기 위상이랑 반격 위상을 먹어야겠구나 이 생각만 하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오십 미터로는, 어, 처부, 그 충격파 위상, 반격 이거 두 개는 꼭 숙지. 그 다음에 어 좀 더 세지고 싶은데 이러면 공포스러운 곰의 위상, 그 다음에 탄도화 위상, 이 정도까지만 알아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정도까지만 알면 오십 레벨 전에 어, 좀 편안하게 레벨업, 그나마 편안하게, 어려운 두루 구간이긴 하지만 어, 그나마 편하게 레벨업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또 한번 어, 아, 그리고 영혼은총도 설명을 해드렸네요. 영혼은총 같은 경우는 뭐 사슴 쪽에서 경계심을 찍었고, 그 다음에 까마귀죠? 독수리? 어, 독수리 쪽에서 이제 극대화 확률이랑 공격 속도를 챙겼고요. 그리고 초반 같은 경우는 어, 무리 지도자를 찍었거든요. 무리 지도자. 무리 지도자를 찍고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흑요석 내려치기를 찍었는데 요즘은 이제 피약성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어, 무리 지도자의 흑요석 내려치기 뭐 이렇게 추천을 드린다. 어, 이렇게 찍고 다녔었습니다. 어, 그리고 오십오 렙 고행, 오십오 렙을 고행으로 뚫은 티, 어, 거를 지금 제 세팅을 알려드리면, 제가 지금 육십이 렙이 되는데 오십오 렙 때 이제 엘리어스를 혼자 잡고 넘어왔거든요. 오십오 렙 고행 갔을 때의 세팅은 어, 지금 어, 선생님들 보여줬던 그 이 세팅 이대로긴 합니다. 어, 칼날바람 쓰면서. 하지만 선생님들은 처음에 폭풍광타를 쓰는 게 훨씬 사냥이 편하실 거다 어, 라는 점. 그리고 은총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조금 피가 포션을 하도 먹어서 피약성 하나 찍고 다니고, 어, 그 다음에 자원 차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자원, 사실 이건 별로이긴 한데 이게 좀 더 셀 거예요. 무리 지도자. 아무튼 요렇게 찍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세팅으로 오십오 렙 때 고행을 왔거든요. 깨진, 깨진 골목 파편, 뭐, 그 다음에 반격, 그 다음에 어스름, 그 다음에 공포스러운 곰 탄도학, 그 다음에 치유 돌가, 돌, 돌편, 그 다음에 이거 고유갑발을 먹어서 고유갑발을 쓰고 있는데 없으면 여기다 불복을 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모래수렁, 어, 요렇게 써서 고행을 왔고, 어, 선생님들 또 질문할 수도 있어요. 아! 선생님! 충격파 위상이 제일 좋은데 왜 충격파 위상을 무기에 안 쓰고 저거에 쓰나요? 이러실 수 있는데, 무기는 계속 바꾸고 <laughs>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냥 목걸이 지금 보시죠? 위력 엄청 낮은 거. 그래서 지금 하드코어가 아니라서 되게 자주 죽긴 하는데, 어, 위력 엄청 낮은 건데, 어, 여기다가 이제 좀 좋은 거를 이제 충격파 위상을 받고, 그 다음 반격 위상을 여기다 받고, 무기 같은 경우는 조금, 어, 계속 바꿀 거라서, 음, 일부러 어, 처부시가 대지 피해를 받는 이 공포스러운 고문 위상 좀 구하기 이제 각인으로 박는 거죠. 그래서 각인으로 요, 요 느낌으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뭐 자주 바꾸기 힘든 뭐 각인, 각인, 어, 위상으로 이제 각인을 해야 되는 친구, 이제 다른 전설을 먹어서 그런 친구들은 장갑, 반지, 목걸이, 어, 목걸이에 이제 충격파 위상을 바르면 되겠죠. 저도 이제 선조 쪽 넘어가서 템 세팅이 어느 정도 된다 이러면 이제 무기에다가 충격파 위상을 바르고, 그 다음에 목걸이에다가 이제 보강, 이제 반격 위상을 바를 거예요. 어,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누구든지 다, 어, 저도 고행 쉽게 넘어왔으니까 선생님들도 쉽게 넘어오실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아무튼 첫 부수기는 첫 부수기 드루이드 오십 레벨 전 가이드예요. 어. 추후 가이드는 제가 조금 더, 어, 공부를 해서, 어, 세팅이 좀 되면 추가 가이드, 뭐 정복자라든지 그런 쪽에서는, 어, 다시 영상을 찍어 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 아무튼 오십 레벨 저렙 드루 힘들지만 선생님들 다들 열심히 화이팅 하시고, 음, 대충 이런 식으로 찍고 사냥하시면 그 다음에 편합니다. 일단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더 강해져서 오겠습니다, 선생님들. 유바 빠빠 뿅.